내 초콜릿을 받아줘. 너 초콜릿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되게 열심히 초콜릿, 아니 열심히는 아니고 사온 거지만 그래서 내 정성이 조금 들어갔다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난다간다.
미안. 나 이미 받아서.
뭐라고? 내가 초콜릿을 만들어 왔는데 먹기 싫다는 거야? 어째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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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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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안해. 내가 내가 무슨 짓을. 미안해. 내가 내가 그만 실수해버리고 말았네. 초콜릿을 안 받으면 나 저기 있는 데서 그냥 무단횡단 해버릴 거니까 어떡할래? 초콜릿 받을래? 아니면 내가 무단횡단하는 거 지켜볼래? 받을래? <laughs> 초콜릿 받아주는 거야? 초콜릿 내가 만든, 아니 내가 산 초콜릿, 내가 산 초콜릿 받아주는 거야? 내가 산 초콜릿, 내가 산 초콜릿 아주 맛있어. 내가 내가 만든 초콜릿 아주 맛있으니까 너도 진짜 좋아할 거야. 그러면 내가 산 초콜릿 지금 여기서 먹어줘. 자.
소중하니까 집에서 아껴 먹으면 안 될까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초콜릿은 초콜릿은 먹어야지. 내가 내가 준 음식이 그렇게 먹기 싫다는 거야? 먹어. 너 초콜릿 먹어줬구나. 기뻐. 너무 기뻐. 기뻐서 내 마음이 터질 것 같아. 기뻐. 존나게 우레시. 기뻐서 내 마음이 터져버릴 것 같아. 이제 졸립지 않아? 맞아. 여기다가 넣은 거는 카카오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나의 일 퍼센트의 사랑. <laughs> 이제 우린 영원히 함께야.